우리 이예향 선생님은 어, 작가상도 수상했고 시인, 수필가, 동시, 동화 어, 다 등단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우리 선생님은 지금 대학교 사 학년이에요. 졸업반이에요. 그 고등학교도 예, 온양온천에서 서울로 왔다 갔다 오면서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학교율이 안, 너무 좋고요. 요즘에 또 자동차를 구입해서 운전하고 다닌다고 그래요. 어, 모두 다 이렇게 잘 돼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사시니까 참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좋으신 우리 권사님이시에요. 우리 아주 하나님을 아주 열심히 잘 믿고 있습니다. 아주 맛있게 먹은 칼국수와 비빔국수. 이예향 작가, 옛 이름은 이재원이래요. 재원이 남자 이름이죠. 근데 이제 오래 살으라고 그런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 금요일 설 예배를 마친 후 온양온천 감리교회 모종 삼세르 셀 인도자님이신 아주 이주 집사님께서는 인도자님의 예쁜 따님과 우리 모종 삼세를 론 삼 명을 데리고 식당으로 가시어 칼국수와 비빔국수를 맛있게 하시어 이천이십 년대 와서는 처음으로 먹은 따스한 칼국수와 시원한 비빔국수 맛은 아주 맛이, 맛이 향기롭고 사랑의 맛을 느끼, 느껴가며 시원한 비빔국수와 온유와 칼국수를 사주신 우리 온양온천 감리교회의 모종 삼셀 리더이신 이주 집사님께서 깊이 감사를 드리고, 이 무더운 여름 장마비가 내리던 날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 금요일 오랜만에 아주 맛있게 먹은 칼국수와 비빔국수, 침 넘어가네요. 이밤중인데. 언제나 어디서나 이예향 작가. 주 예수 이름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못된 사탄 마귀들을 와장창으로 없애고 하는 모든 일들이 여호와 샬롬 속에서 만사가 형통함으로 지금도 앞으로도 하늘의 영광으로 사랑과 평안이 활기차게 인생을 화목하게 기쁘게 항상 승리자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로 몸도 맘도 병화 없이 건강하여 건, 강한 자로 매일 잘 사는 지금 현재도 되고 잠시 뒤에도 되게 우리 모두 다 같이 언제나 어디서나 오케이 화이팅으로 승리합시다. 아멘. 아, 믿음이 엄청 좋으시니까 믿음으로 우리 이향 선생님은 항상 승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부채와 산이 시원해요. 동화. 아이 더 더할 때 우리 아빠와 엄마는 부채로 오빠와 나와 동생들은 시원하게 해주시고 우리들도 아빠와 엄마를 부채로 시원하게 해드리던 날이지요. 옛날에는 우리 동네에 전기가 없이 석유 등잔불이나 촛불로 살 때라 전기가 없어 지금처럼 시원한 선풍기를 못 써서 부채를 우리 아빠께서 종이로 직접 잘 만드시어 이 더운 여름에는 아빠와 엄마와 오빠와 동생들과 나는 아빠께서 종이로 만드신 부채를 가지고 엄마와 아빠는 오빠와 나와 동생에게 시원하게 하시고 우리는 아빠와 엄마께 시원하게 해드리며 시원한 노래도 불러가며 시원하게 하는 부채와의 여름을 지내던 날 생각이 납니다. 부채를 보고 나는 말하길 이 부채야 우리 엄마 아빠와 오빠와 내 동생들과 나와 같이 여름마다 만나서 같이 살아서 안 덥게 해주어 고맙고 나는 기분이 아주 좋다고 말하면 아빠와 엄마와 오빠는 너는 좋은 글 쓰는 사람이니 될 것 같다고 하셨고 동생들도 누나 언니 꼭 글 쓰는 사람이 되어 엄마와 아빠와 우리 식구들 다 같이 기분이 좋게 해줘요 하며 내 손과 발로 만져주던 동생들이고 아빠와 엄마와 오빠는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신 이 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해주신 부채와 살 때가 나는 기분이 아주 많이 좋아서 웃어가면서 우리 아빠에게 직접 종이로 만드신 부채와 우리가 다 같이 오래같이 살자 부채야 사랑해 했던 기쁘게 부채와 같이 살다가 전기가 동네에 들어와 여름에 쓰는 부채는 엄마 아빠는 밭에 가셔서 일할 때 부채질 하셨고 나와 오빠는 동생들은 학교에 갈 때와 학교에서 집에 올 때 이 더운 여름에 사용한 나의 아빠께서 종이로 직접 만드셔서 이 더운 여름에 땀이 안 나오게 사용하였던 한 행복한 부채라고 했습니다. 이 부채 옛날에는 뭐 요스푸대로 부채 만들고 또 종이도 귀해갖고 이 비료 주고 남은 그 비닐 봉투 있잖아요. 그걸 꼬부려 갖고 부채로 만들면 그때는 시원했는데 지금은 부채가 남아 돌아가도 부채를 안 써요. 에어컨 쓰잖아요. 에어컨. 선풍기도 아니고 에어컨. 옛날에 이제 우리 이예향 작가님께서 아빠가 이렇게 부채를 만들어 갖고 어, 다 애들들 나눠줘가지고 부채질하면서 시원하게 지냈던 그런 추억이 나이 먹으면서 생각나서 그때 행복했던 순간을 생각하면서 글을 썼어요. 그때 아빠, 뭐 아빠나 동생들이 우리 우리 이예향 작가님이 문학에 재능이 있으니까 꼭 글 쓰는 쓰는 사람이 될 것 같으니까 글을 써서 엄마 아빠한테 기쁘게 되는 우리 글 쓰는 사람이 됐으면 했나 봐요. 근데 말대로 꼭 그렇게 됐습니다. 동시, 동화, 수필 어, 다 등단하셔갖고 작가상까지 수상하시고. 근데 어, 또 그 이 집을 청소해주는 사람이 동, 동사무소에서 와가지고 집을 싹 청소해주면서 책을 다 내버리고 이 입는 옷까지 다 내버렸대요. 싹 다 내버려서 얼마 전에 새 책을 다시 우리 저 출판사에서 다시 구입했어요. 있는 책을 왜 다 버렸을까? 우리 우리 이예향 작가님에서 그 몸이 불편하신데 어, 힘들게 쓴 글을 그 사람들이 모르고 깨끗하게 청소만 해준다 생각하는 거죠. 그 사람들은 문학을 모르니까 그래요. 이 글 쓰는 사람들은 책, 책을 무척 소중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이예향 선생님 어쨌든 간에 글은 국립도서관에도 있고 여기 우리 문예지에도 있고 글은 많이 남아있으니까 힘내시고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 할렐루야로 승리하세요. 화이팅! 할렐루야! 항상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